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물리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할리데이 책에 있는 문제입니다. 예, 오래된 책이죠. 그리고 유명한 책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가 힌지 부분입니다. 여기 힌지 부분이 있죠. 힌지에 막대기가 있고요. 막대기 끝에 이렇게 케이블 줄을 통해서 벽에 걸어놨습니다. 그리고 이 막대기에 가로 세로가 2m인 이런 물체를 지금 달아놓은 상태입니다. 자, 이 가로 세로 2m인 이 물체에는 질량이 50kg이다. 자, 그리고 막대에는 길이가 3m이고 그리고 질량은 무시한다. 막대가 벽에 고정되어 있는 부분에서 4m 위에 있다. 그래서 여기가 3m고 여기가 4m다. 이렇게 돼 있죠. 줄로 연결되어 있다. 그래서 첫 번째 질문이 뭐냐면 줄의 장력을 구하라. 자, 이 케이블의 장력을 우리가 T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T를 우리가 힘을 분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분해를 할 수 있냐면, 자, 이게 자, 수평 방향의 힘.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하고요. 수직 방향의 힘. 이렇게 분해를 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이거를 이제 평행 이동하면 이쪽에도 이렇게 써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를 세타라고 하면 지금 현재 여기가 길이가 얼마냐면, 자, 이 밑변이 지금 3이고요. 높이가 4. 그러면 여기가 5가 되겠죠. 여기를 직각이라고 가정했을 때. 자, 그러면 우리가 수평 방향의 장력과 수직 방향의 장력, 그리고 원래 장력 사이의 관계를 다음과 같이 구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V죠, V. Vertical. 그래서 자, 수평 방향의 장력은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수직 방향의 장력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코사인은 5분의 3이고 사인은 5분의 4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지금 보시면 이 힌지가, 이 막대기가 움직이지 않고 있죠. 힌지를 기준으로 했을 때. 자, 그래서 우리가 이 힌지를 기준으로 이 막대기가 평형 상태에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우리가 힌지를 기준으로 하면, 자, 여기 보시면 막대기가 평형 상태를 이루고 있는데, 지금 이게 가로 세로가 2인 물체입니다. 그러면 가운데를 기준으로 했을 때 여기가 1m가 되고 여기가 1m가 되면 그럼 여기도 이제 1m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가로 세로가 2m인 물체의 무게가 이 점에서 작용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지금 물체의 무게, 자, 이렇게 되죠. 그리고 여기가 1m, 자, 여기도 1m, 그리고 나머지도 1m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그리고 또 이 끝에서 우리가 장력을 분해를 했습니다. 장력의 수직 방향의 힘을 우리가 TV로 이렇게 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힌지, 여기가 지금 힌지죠. 힌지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이 막대기가 회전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토크의 합이 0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자, 거리 곱하기 힘, 2 곱하기 힘, 자, 이거랑 3 곱하기 힘, 3 곱하기 힘. 그래서 이 토크의 합이 0이다. 그렇기 때문에 두 개의 토크의 값이 같아야 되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 TV 대신에 바로 이 값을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거를 t에 대해 정리하면 어떻게 되냐면, 자, t는 2 곱하기 mg, 여기다가 자, 3, 4, 10인데 밑으로 가고, 자, 5가 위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계산해 주면 자, 6분의 5 mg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t는 자, 6분의 5 m인데, mg인데 m은 지금 이 물체의 질량이죠. 자, 이 물체의 질량. 자, 이 박스의 질량입니다. 박스의 질량이 여기 50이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50. 자, 그리고 중력가속도 G는 9.8 이렇게 넣어서 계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나누기 6. 자, 408.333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래서 408 뉴턴이다. 두 번째 문제가 뭐냐면 벽에 의해서 막대에 가해진 힘, 그죠? 벽에 의해서 막대에 가해진 힘의 수평 방향 힘과 수직 방향 힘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막대의 물체의 무게 때문에 막대기가 이 벽을 누르잖아요. 벽을 누르고 이렇게 올린다. 그러면 이 벽도 반작용에 의해서, 작용 반작용에 의해서 이 막대기를 밀어내겠죠. 그죠? 그래서 이 막대기가 벽에 얼마의 힘을 가하는가, 그걸 알아내야 됩니다. 우선 우리가 여기에서 이 장력의 수평방향의 힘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TH는 자, T 곱하기 5분의 3이니까 여기가 자, 408.333 곱하기 5분의 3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거를 계산하면 얼마가 나오냐면 자, 245N이 나왔습니다. 이 벽이 막대기를 밀어내는 힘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이쪽, 이 TH가 뭐냐면 바로 이게 막대기가 벽을 밀어내는 힘이죠. 그러면 벽도 역시 막대기를 같은 힘으로 밀어내야 이 벽이 무너지지 않는 거죠. 예, 그래서 벽이 같은 힘으로 막대기를 밀어내지 않으면 이 막대기가 벽 쪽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러므로 벽이 막대기를 미는 수평방향의 힘. 자, 이거는 바로 이 장력의 수평방향의 힘의 반작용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오른쪽으로 밀어내죠. 그죠? 벽이 막대기를 오른쪽으로 밀어내고 있다. 그죠? 마이너스는 방향을 나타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끝을 기준으로 했을 때 우리가 벽이 막대기를 밀어내는 힘, 자, 이걸 구했습니다. 그리고 벽이 막대기를 밀어 올리는 힘, 밀어 올리는 힘, 밀어 올린다고 되어 있죠. 벽이 막대기를 밀어 올리는 힘을 우리가 FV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FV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 아니면 여기를 기준으로 해도 되겠습니다. 여기, 그죠? 이 점을 기준으로 하면 자, 역시 이 막대기가 평행 상태에 있기 때문에 회전하지 않습니다. 결국은 토크의 합이 0이라는 거죠. 그래서 거리 곱하기 힘, 그래서 거리 곱하기 힘, 이거는 거리 곱하기 힘, 자, 거리 곱하기 힘과 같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 이거는 2분의 1 TV. 자, 우리가 TV가 여기 나와 있죠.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5분의 4 곱하기 T. 그래서 5분의 2 T. 우리가 T를 여기 구했습니다. 그러면 이게 0.4 곱하기 408. 자, 이렇게 되니까 이거를 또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0.4 곱하기 408. 자, 이렇게 되죠. 그래서 163 뉴턴이다. 자, 양수값이 나왔다는 것은 결국 벽이 막대기를 163 뉴턴 들어 올리고 있다. 그 말은 막대기는 벽을 163 뉴턴으로 아래 방향으로 이렇게 누르고 있다. 그래서 막대기가 안 내려가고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양수값이라는 것은 이 벽이 막대기를 위로 올리고 있다는 거. 그리고 이 막대기는 벽을 163 뉴턴의 힘으로 밑으로 이렇게 누르고 있다. 그죠? 이렇게 되겠습니다.